어떤 입주민이 있는데 월세 산다고 무시를 한 거예요. 너 월세 살잖아 하면서 자긴 자간데 <laughs> 집 비밀번호를 알려줄 정도로 친하게 지냈는데 원수가 돼가지고 싸우고 막 난리 나는 거죠. 네, 안녕하세요. 뉴로이어 법률사무소의 김수혜 대표 변호사입니다. 오늘은 명예훼손이 유독 많이 일어나는 명예훼손 사건에 연루되지 않기 위해서 피해야 되는 관계 유형 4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. 첫 번째는 진짜 안타깝게도 전 연인, 전 배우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한때는 사랑했던 사이인데 이게 깨지고 나면은 명예훼손이 일어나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아요. 안 좋게 헤어진 경우에 이제 그 상대방에 대한 험담을 한다든지 아니면 막 인스타에 막 공개 저격을 한다든지 이런 경우도 사실 굉장히 많습니다. 보통 전 애인, 뭐 전 연인 명예훼손이라고 저희가 칭하는 사건들인데, 제가 이런 사건들을 하면서 느낀 거는 불안정한 사람은 만나지 말자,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불안정한 사람이랑 연애를 했다, 끝맺음이 좋지 않았다면은 명예훼손의 피해를 당하거나 그렇게 될 확률이 높다.
그런 사람들을 알아볼 수 있는 뭐 눈빛이나 말투 같은 특징이 있어요.
그거는 다 <laughs> 알죠. 연애할 때도 알지 않을까? 연애할 때도 뭔가 불안정하고 감정 기복이 심하고 집착 증세가 있다든지 그런 분들은 정말 막 함부로 만나면 큰일 납니다. 헤어졌을 때 진짜 명예훼손, 막 스토킹 막 이런 거 당하고 굉장히 곤욕을 치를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명예훼손이라는 게 피해자의 비밀이나 이런 걸 알아야지 이제 일어나잖아요. 그래서 보통 친했던 사이에서 일어나요. 그러니까 진짜 친했던 친구인데 터놨던 얘기들이 나중에 사이가 틀어지게 되면은 험담으로 막 이용되고 막 이런 경우들 있어요. 제가 사건 했던 것 중에서도 직장 동료랑 같이 막 여행도 갈 정도로 막 친하게 지내고 집 비밀번호를 알려줄 정도로 친하게 지냈는데 뭔가가 하나 사건으로 틀어지게 되면은 막 원수화 돼가지고 명예훼손하고 고소하고 법정 공방으로 가는 거죠. 친하게 지내더라도 진짜 믿을 만한 사람인지 이제 그거는 관계를 유지할 때 좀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.
그러면 변호사님은 진짜 깊은 얘기를 터놓고 싶을 때 <laughs> 친구한테 말을 안 하시는?
저는 친구가 없습니다. 친구가 없어서 명예훼손이 발생할 수가 없어요. 아무튼 그렇고, 세 번째가 각종 모임도 되게 많죠. 동호회, 자녀들 이제 매개로 된 학부모 모임, 뭐 아니면 아파트 뭐 입주민 모임, 제일 문제되는 게 이제 부부 동반 모임, <laughs> 이런 각종 모임들이 있어요. 이런 모임들이 참 좋은 사람도 만날 수 있고 어울리고 하는 장점도 있는데, 이렇게 말이 많아지면은 명예훼손이 발생하는 빈도가 높더라고요. 서로 비교를 한다든지, 뭐 재력이나 뭐 이제 애들 관련해서도 서로 비교하다가 싸우게 되고, 부부 동반 모임도 되게 많아요. 서로 남편 자랑, 집에 재력 자랑 막 이런 거 하다가 막 비교하고 해서 싸우고 막 난리 나는 거죠. 제가 기억나는 게 진짜 특이한 사례가 어떤 입주민이 있는데 저희 의뢰인분한테 다른 입주민이 월세 산다고 무시를 한 거예요. 너 월세 살잖아 하면서 자기는 자간대. <laughs> 그래서 이게 너무 상처를 받은 거지. 그래서 저희 의뢰인분이 친하게 지냈던 다른 입주민 주민한테 하소연 하듯이 얘기를 한 거예요. 저 사람이 너 월세 산다고 무시했다고. 그걸 또 어떻게 전해 듣고 명예훼손으로 고소하는.
그게 돼요, 고소.
그 송치가 됐어요. <laughs> 황당하죠. 그걸 왜 송치를 했을까 참 정말 이해는 안 되는데, 아무튼 그래서 무슨 말을 못하게 돼 있어요. 이게 명예훼손이란 법 자체가 불합리하게 되는 것들이 많죠. 네 번째, 근데 이건 오프라인으로 아는 사람들이 아니더라도 인터넷상에는 되게 많은 세상들이 있어요. 어떤 취미를 기반으로 한 인터넷 카페, 뭐 아니면 갤러리, 뭐 아니면 오픈카톡방도 요즘 되게 많죠. 갖가지 관심사에 따라서 막 모여있는 집단들이 많을 텐데 거기서 막 또 싸워요. 거기서 막 어떤 주제로 막 논쟁하다가 막 싸우고 해서 서로 명예훼손하고 막 고소도 많이 일어나고 그럽니다. 이런 활동하시는 건 뭐 좋은데 이제 너무 과몰입해가지고 막 서로 막 비방하거나 욕설하거나 이렇게 되면 명예훼손으로 고소당할 수도 있다. 이런 건 좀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들고요. 제가 말씀드리고도 이제 느끼는 게 모든 인간관계를 하지 말라는 건데 연애도 하지 말아야 되고 친하게 지내지도 말아야 되고 각종 모임도 하나도 안 하고 막 이렇게 지내야 되는데 사실 이게 불가능하잖아요. 그래서 반대로 말하면 어떤 인간관계에서든 내가 뭔가 잘못하지 않아도 내가 피해를 입을 수 있고, 그리고 섣불리 조금 하더라도 고소당하거나 뭐 그런 일이 생길 수도 있어요. 요즘에는 고소가 걸리면 반려되거나 그럴 가능성이 거의 없어서 요즘에는 그래서 이제 피곤하게 되는 상황들이 많이 발생할 수 있다. 그래서 말씀을 드리고, 그래서 오늘은 어려운 얘기보다는 조금 더 쉽게 명예훼손이 많이 발생하는 관계 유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. 그래서 참고 잘 해보시고 다음에 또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